자, 2024 내일은 리눅스마스터 출제 영역별 기출문제 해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눅스 기술동향과 활용 기술이죠. 자, 실제 우리 그 진도 안에서도, 그 본진도 안에서도 이 부분은 가장 마지막 챕터에 이제 해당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같이 문제 볼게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가상화 기술로 알맞는 것은 그랬어요. 2005년에 설립된 쿰라넷에서 개발된 하이퍼바이저로 x86 시스템을 기반으로 CPU 전 가상화 방식을 사용한다 그랬습니다. 리눅스 커널에 내장된 가상화 기술을 사용한다 그랬어요. 자, 여기서 보면은 리눅스 커널에 내장된 가상화 기술을 사용한다라는 키포인트를 잘 보시고, 1번 XEN, 2번 KVM, 3번 도커, 4번은 버처박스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것은 무엇일까? 하이퍼바이저 얘기 나오면은 아래에 있는 것들을 보면서 눈이 많이 가는 단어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버처박스도 여기 해당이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근데 해설에서는 바로 뭐냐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2번이 답이란 거죠. 바로 KVM이에요. 자, KVM은 Kernel Based Virtual Machine을 해서 벌써 kernel base란 말이 나오죠. 그죠? 자, 리눅스 커널에 내장된 가상화 기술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가상화 기술을 사용하여 리눅스 또는 다른 운영체제 가상 머신을 실행할 수 있다는 거죠. KVM은 하이퍼바이저 타입 1에 속하지만은 일반 리눅스 시스템에서 모듈로 작동하므로 설치 및 관리가 용이하다 그랬습니다. 자, 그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KVM이 리눅스 커널에 내장되어 있는 형태라는 거죠. 자, XEM 같은 경우에는 오픈소스 가상화 솔루션이고, XEM을 사용하면은 여러 운영체제를 동시에 한 서버에서 실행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다른 이제 그 문항이죠. 정답 외에. 그 다음에 도커. 도커는 컨테이너 기반의 가상화 플랫폼이죠. 도커 요즘 많이 쓰고 있죠. 자, 다음에 버처박스. 버처박스는 오라클이 제공하는 크로스 플랫폼 가상화 소프트웨어이다 그랬습니다. 자, 이 버처박스 같은 경우는 제가 앞에서도 설명했었지만은 이제 그 운영체제를 가상으로 이제 그 우리가 하드웨어를 컴퓨터 기계를 가상으로 만들어내기 때문에 거기다가 우리가 리눅스 설치해가지고 실습을 한번 해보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죠? 예. 그 버처박스가 이거예요. 자, 이는 개인 사용자 및 소규모 enterprise 환경에서 적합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XEN과 KVM은 더 전문적이고 서버 기반 환경에서 적합하고, 도커는 이제 애플리케이션의 이식성과 확장성에 중점을 뒀고, 버처박스는 주로 개발이나 테스트 환경에서 이제 사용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그 소프트웨어나 시스템에 대한 것들을 각자 지금 보면은 그 사용 용도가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주시고, 이러한 문제 되게 재밌는 점은 뭐가 있냐면은, 제가 뒤에서도 우리가 남아있는 그 이제 영상에서도 보면 콘텐츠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그 개념들에 대해서 관련해서 약간 좀 응용 문제들도 들어가고 막 그래요. 이유가 그러면은 최근에 그 사람들한테 많이 주목받는 게 이제 클라우드 환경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클라우드나 이제 이런 거기서부터 뻗어나온 개념들을 우리가 이제 그 시험 문제를 통해서 그 이제 그 사람들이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이제 시험을 만드는 이 주최 측에서 그런 관점을 해가지고 문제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요런 애들 잘 보시면서 기억에 잘 담아두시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최신 기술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기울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